청진옥의 삼지해장국입니다.
보시면
어때, 루아야?
너무 맛있어.
루아가 양을 잘 먹네. 천엽을 잘 먹네. 역시. 고맙습니다. 소세지죠.
응.
안주.
생선전, 생선 전유어예요, 전유어. 제사나 차례 지낼 때 먹는 거랑 옆에서 만들 때 집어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거야.
옛날에 명태로 만들잖아. 요즘에 대구도 많고. 그러니까 명태가 안 잡혀 우리나라에서. 이거 볼락이라고 그러거든.
아, 볼락이 명태야?
Cod pollock이라고 그래. 근데 이제 대구보다 훨씬 사이즈 작고 일본 말로는 멘타이라고 그러고. 그래서 멘타이코야. 이게 명태 이름 몇 개게?
명태, 황태, 동태, 코다리. 나 그렇게 네 개밖에 모르는 것 같은데.
생태.
아, 생태.
명태가 살아있으면 생태. 말르면 북어. 북어. 녹았다 풀었다 녹았다 풀었다 하는 거는 황태.
황태?
그 다음에 먹태도 뭐 비슷한 거야. 그 다음에 반쯤 말린 거는 코다리.
아, 응.
그 다음에 새끼는 노가리. 꽝꽝 얼리면 동태.
동태.
여기 한번 꼭 와보셨으면 좋겠는 게 아버님 어머니 때부터 있었던데, 그리고 이런 집은 안 없어졌으면 좋겠어.